예, 안녕하십니까. 국회 부의장 이주영 의원입니다. 저는 어제 당 원내대표 중진 의원 연석회의에서 북한 선원 강제 북송된 사안에 대한 진상규명 TF, 거기에 위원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오늘 일정을 말씀드리자면 오늘 오후 2시 반 국회 당대표실 회의장 있지 않습니까? 최고위원 회의하는 그곳에서 원내대표와 또 이 진상규명 TF의 위원을 맡은 의원들, 여기 의원들은 이제 국회 운영위, 또 외통위, 국방위, 정보위, 또 안행위 등 관계 부처들이 속해 있는 상임위원회 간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그 정부의 관계 부처들, 통일부, 국방부, 또 경찰청, 국가정보원, 청와대 국가안보실 등 관계 부처로부터 이 사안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일 오전 10시 반에는 이 탈북자 문제 또 국제 인권에 관계되는 전문가들과 저희들이 이 문제 대책 협의를 위한 간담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오전 10시 반이고 장소는 국회 원내대표실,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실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는 대학생들의 포럼입니다. 트루스포럼, 진실을 추구하겠다는 학생들의 모임이 있는데, 그 모임에서 오늘 이 북한 선언 강제 북송 문제와 관련해서 기자회견을 오늘 하게 되겠습니다. 트루스 포럼은 대한민국 보수 우파 대학생들의 동아리 이름입니다. 2017년 2월 서울대학교에서 최초로 조직되어서 현재 전국 30여 개 정도의 대학에서 활동 중입니다. 대표는 서울대학교 트루스포럼 김은구 대표가 맡고 있습니다. 오늘 김은구 대표도 함께 참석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이제 말씀을 주실 분은 이 트루스 포럼의 고려대학교 대표를 맡고 있는 주일용 학생입니다. 주일용 학생은 현재 나이는 24살입니다. 그래서 청소년 기본법상 보호 대상이 되는 청소년에 해당하는 학생입니다. 10여 년 전에, 10년 전에 북한에서 탈북해서 이곳에서 지금 정착해가지고 대학교까지 진학을 한 학생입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트루스 포럼의 대학생 여러분들이 계신데 제가 일일이 성함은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모시도록 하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 들어오시죠. 예, 우리 주일용 대표가 먼저 말씀하시죠. 그러면 김은구 대표가 먼저 말씀 좀 주시고 양쪽으로 조금. 자, 그러면 요 가운데 좀 서시고.
예, 안녕하세요. 트루스포럼의 김은구입니다. 오늘 강제북송 규탄 기자회견 하러 이곳에 왔습니다. 오늘 성명을 진행해 줄 주일용 대표는 현재 고려대 트루스포럼 대표로 있고 탈북자입니다. 탈북자이고 얼마 전에 미국에서 열린 종교의 자유 증진을 위한 장관회의에 한국 대표로 참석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면담하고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성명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운데 또 이곳에서 취재해 주시러 오신 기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명서 바로 낭독하겠습니다. 트루스포럼 강제북송 규탄 기자회견 성명서. 문재인 정권은 탈북자를 모두 북송하려는가? 탈북자 강제 북송은 인도에 반하는 범죄임을 명심하라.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는 중국의 탈북자 강제 북송을 강력히 규탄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우리 국민인 탈북자를 강제 송환하는 어처구니 없는 만행을 자행했다.
북한 주민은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에 거주하는 자로서 대한민국의 헌법과 국적법에 의해 대한민국 국민이다. 귀순 의사를 밝힌 북한 이탈 주민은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에 의해 난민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인 것이다. 설령 본건 살해 행위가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귀순한 두 명의 청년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법률에 따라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강제 북송한 이유는 도대체 무엇인가? 문재인 대통령은 페스카마호 살인사건에서 11명을 살해한 조선족 살인까지 변호했던 인권 변호사가 아닌가? 문재인 정부는 왜 이렇게 이중적인가? 이제 탈북민들은 북한이 살인 누명만 씌우면 언제든 강제 북송당할 처지가 되었다. 정부는 본건 범죄 사실을 입증할 충분한 근거를 가지고 있는가? 북한의 요구만 있으면 북송하려는 것인가? 정부는 관련 정보를 즉각 공개하라. 정부의 수상한 대응에 대해 많은 국민들이 북한과 부적절한 조율이 있었던 것은 아닌지 의심하고 있다. 인권 변호사라는 문재인 대통령은 자유를 찾아 넘어온 탈북자들의 변호인인가, 북조선의 변호인인가? 유엔은 인륜에 반하는 반인도 범죄가 북한 정권에 의해 북한의 전역에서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자행되고 있음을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있다. 잠시나마 자유대한의 땅을 밟았던 현 정권이 은밀하게 자행한 강제 북송으로 인해 북한 정권에 의해 살해당할 위기에 처하게 됐다. 인권 변호사를 자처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침묵은 위선인가 비굴함인가? 범죄인 인도 조약을 통해 범죄인의 인도를 요청받은 경우에도 사형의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인도하지 않는 것이 인권을 존중하는 국가들의 일반적인 실행이다. 본건 강제 북송은 헌법과 국제법을 명백히 위반한 것으로 문재인 정권이 자국민 보호 의지가 없음을, 나아가 헌법 수호 의지가 없음을 여실하게 드러냈다. 헌법 수호 의지가 없음은 탄핵의 사유이다. 우리는 강제 북송에 책임 있는 당사자들의 처벌을 촉구한다. 또한 양심적인 공무원들에게 촉구한다. 공직자는 국민을 위한 봉사자이지 정권의 시녀가 아니다. 상관의 부동한 명령에 저항해야 한다. 영혼 없는 공직자가 되어서는 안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평화라는 망상에 빠져 안보와 경제를 허물고 북한 정권의 눈치만 살피는 현 정권에 엄중히 경고한다.
북한 정권이 무너지는 날 진실을 깨닫고 절규할 북한 주민들의 분노를 감당할 수 있겠는가? 북한 주민들의 참상에 침묵하고 북한 정권에 부역한다면 북한의 실세들과 함께 반인도 범죄의 공범으로 처벌받게 될 것임을 명심하라. 2019년 11월 14일 트루스포럼 회원 일동.
독일 통일 당시에 기자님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서독에서 발견된 동독 간첩이 2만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빌리 브란트 총리 최측근 비서관 퀀터 기용 간첩으로 판명이 됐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기자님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2009년 그 당시 민주당의 임채정 국회의장 비서관이 간첩으로 파면이 됐습니다. 우리는 이런 역사적 사실을 기억하면서 친북적인 활동으로 탈북자들을 사지로 내몰고 있는 정치인들 반드시 기억하고 끝까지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혹시 질문할 기자님들 계시면 이 자리에서 질문해 주십시오. 예, 안 계시면 마치고 저희들 퇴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